안녕하세요 참새골프티비 여러분, 여기는 베트남 다낭에 있는 바나힐 골프클럽입니다. 여기는 들어가는 길부터 굉장히 깔끔했는데요. 들어갈 때 캐디분들이 맞이해 주시고 들어가면은 저렇게 쉼터도 있고 우측에는 골프샵 겸 데스크가 같이 있습니다. 일 번 홀 파포 티샷 드라이버. 항상 첫 홀은 감탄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뭐 첫 홀이니까 그럴 수 있죠.
아, 이런 거구나. 아, 이런 다음날 이런 거구나.
세컨 샷 오십팔 도 웨지. 너무 핀 하이로 가서 붙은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조금 크더라고요. 버디 펫.
잘 안 고르네.
아쉽게 홀을 빗나가며 파로 마무리합니다. 이 번 홀 파쓰리 칠 번 아이언 티샷 백육십 미터였습니다. 전날 옷을 비닐로 된 상의를 입고 가가지고 땀이 너무 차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우측으로 밀리면서 그린을 미스합니다. 오십팔 도 웨지 로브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로브샷 성공률이 꽤 낮아서 과연 어떻게 칠지 한번 볼게요. 약간 뜬 공이 나와서 좀 짧게 갔습니다. 파펫.
홀에 조금 못 미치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삼 번 홀 파포 티샷 드라이버. 페어웨이로 잘 가서 세컨 샷 오십사 도 웨지. 살짝 당겨지면서 조금 강하게 맞았습니다. 버디 펫 거리가 좀 있습니다. 과연 이 정도면 거의 퍼터 장타자죠. 파펫. 아, 라인을 미스하며 보기를 기록합니다. 사 번 홀 파파이브 티샷 삼 번 우드. 앞에 벙커까지 거리가 좀 짧다고 해서 삼 번 우드로 가볍게 티샷합니다. 조금 잘못 맞아서 왼쪽 벙커 쪽으로 갔습니다. 세컨 샷 오 번 아이언. 다낭 벙커들은 모래가 너무 부드러워서 전부 다 치기가 겁나더라고요. 생각보다 조금 더 눌러 치려고 했는데 과연 네, 별로 좋진 않습니다. 진짜 공이 어디 갔나 했더니 저런데 박혀 있더라고요. 태어나서 저렇게 박힌 공은 또 오랜만인데 저번에 세레니티에서 한번 또 저렇게 박히고 아, 여기서도 한번 더 박히네요.
빼, 빼. 야, 그냥 일로 내려와. 아, 너 때문에 나이 까먹었어. 씨.
지금 제가 좀 발을 많이 움직이면서 약간 발판처럼 저렇게 자리를 만들었는데 대회 때는 저렇게 하시면 벌타이기 때문에 절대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공식적인 경기에서는 그냥 자세를 저렇게 일부러 만들어서는 치시면 안 돼요.
바지 따위 갖다 버린다. 어디 갔어?
한 이십오 미터쯤 되는 버디 펫이었습니다.
와. 야야야야, 걸리 안 돼, 안 돼. 야, 이.
파펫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왼쪽이 좀 보입니다. 안 들어가면서 보기로 마무리. 여기는 두 홀 연속 파파이브더라고요. 오 번 홀 파파이브 티샷 드라이버. 조금 긴 홀이었어요.
아우, 그지 같이 맞는다, 진짜. 어디 보고 쳐. 이 왜 이래?
여긴 코스가 페어웨이들이 많이 상했더라고요. 거의 반은 죽고 반은 살고, 일단 뭐 너무 심한 데는 옆으로 자-, 살짝 꺼내놓고 쳤습니다. 세컨 샷 삼 번 우드.
아, 그지 같네, 좀 또.
음, 죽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밀려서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오십팔 도입니다. 저건 약간 넣으려고 쳤는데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홀을 살짝 비껴가며 아쉬운 마무리입니다.
저기요?
육 번 홀 파포 티샷 드라이버.
아,
살짝 좌측으로 가긴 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세컨 샷 피칭 웨지.
우측으로 좀 길었었는데 먼 거리 버디펫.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 들어갑니다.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긴 거리 버디를 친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칠 번 홀 파포 드라이버. 여기는 생각보다 블라인드 홀이 많아서 티샷 하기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안 그래도 전날 공도 더럽게 안 맞았는데 살짝 땡겼다 해서 어, 캐디 죽었다 해서 좀 많이 불안했습니다. 다행히 좌측 끝에 걸렸습니다. 칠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 이젠 경사에서 치는 것도 조금 겁이 나서 소심하게 좀 짧게 쳤습니다. 버디펫 오르막이 좀 있습니다. 조금 짧게 가며 아쉽게 파로 마무리. 팔 번 홀 파쓰리 티샷 팔 번 아이언. 저기가 홀인원 이벤트여서 일부러 백티에서 쳤습니다. 백티에서 쳐야 인정된다고 해서 완전 핀하이였는데 조금 길게 떨어졌습니다. 이 홀은 퍼팅 영상을 못 찍어서 그냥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구 번 홀 티샷 파포 드라이버입니다. 이백칠십 미터 지점에 레이크가 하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일부러 좀 가볍게 쳤나? 세게 쳤나? 어... 겁나 세게 쳤네요. 핀까지 삼백이긴 했어요. 네. 갔는데 공이 없어서 물에 빠져서 해저드 드롭하고 쳤습니다.
오, 뭐야 이거?
오십팔 도 웨지 사십 미터. 페어웨이가 너무 딱딱했어요. 채가 잘 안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요. 조금 길게 떨어져서 버디, 아, 파퍼 파퍼. 오케이. 경사를 좀 잘못 보면서 보기로 마무리.
십 번 홀 파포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핀까지 이백오십 미터라고 해가지고 음, 일부러 컨트롤샷을 좀 쳤는데
아,
완전 슬라이스 나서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안타깝네요. 전날 공 진짜 많이 잃어버렸어요.
죽었어요.
죽은 방향 옆에서 세컨 샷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
어, 볼 보세요. On. On.
아, 죽었으니까 서드샷이죠. 어쨌든 오십팔 도 웨지.
On.
저때 굉장히 소심해져서 조금 많이 짧게 쳤습니다. 파펫 칠 미터인가 그 정도 됐습니다. 경사가 좀 있고요. 과감하게 질러 쳤는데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보기로 마무리.
예, 아이고 씨.
십일 번 홀 파파이브 티샷 드라이버. 저기 우측 멀리 보이는 나무 한 그루 그쪽으로 치면 좋다고 해서 쏴버렸습니다.
Good shot.
조금 생각한 것보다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티샷이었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세컨 샷 백구십 미터 사 번 아이언. 핀이 조금 좌측에 붙어 있었는데 저는 뭐 들어오니까 우측 보고 과감히 쳤습니다.
Nice. On. 오. Nice on.
완전 핀 하이로 가서 저는 붙은 줄 알았더니 갔는데 겁나 세가지고 풀숲에서 서드샷.
왼쪽.
거의 공이 완전 묻혀 있어서 또 로브샷으로 쳤습니다. 채가 잘 안 빠져나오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그냥 뭐 준비도 없이 바로 쳐버렸습니다. 오케이. 파펫 한 이 미터 됐는데 네, 그냥 진짜 저 땐 너무 짜증나서 그냥 쳤습니다.
좋다.
십이 번 홀 파쓰리 티샷 오십 도 웨지 백오 미터인가 됐습니다.
살짝 왼쪽으로 올라가면서 나쁘지 않은 버디펫이 남았습니다. 버디펫 왼쪽 경사 살짝 있고요. 거리는 한 팔 미터 정도 됐습니다. 으, 까비. 네, 바로 마무리합니다. 십삼 번 홀 티샷 드라이버. 이 홀도 완전 up down의 슬라이스 홀 블라인드여서 음, 그냥 뭐 저기 보고 치라 해서 보고 치는데 너무 무서웠습니다. 이제 공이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어.
오.
오케이.
오. Maybe bunker.
New green.
Maybe bunker near green.
내일이 벙커라고?
Ừ, bunker near green.
살짝 밀려왔지만 우측 공간이 많아서 다행히 살았습니다.
음.
오십 미터 어프로치, 오십팔 도 웨지.
오른쪽. Nice.
오십.
살짝 길었어요. 내리막 버디펫. 아쉽게 홀 앞에서 휘며 바로 마무리합니다.
Cái đoạn nó còn tí là nhấp cho mai mời rồi mời là lên lên trên cánh lên lên lên.
십사 번 홀 파파이브. 거리 측정기 날아가는 건 거의 뭐 시그니처네요. 그냥 치면 날아가네요, 저거는.
Tinh rồi đấy.
세컨 샷 백팔십 미터 오 번 아이언. 이 홀은 그린 좌측이 다 물이어서 왼쪽은 절대 피해야 됩니다. 피해야 된다 해놓고 혼자 왼쪽 물로 갔는데 공은 다행히 살았습니다. 서드샷 올렸고 버디펫 준비합니다.
아, 여기서 엎어.
버디펫. 경사가 살짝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조졌네.
이것도 홀 앞에서 휘며 바로 마무리합니다.
네. 일단
십오 번 홀 파포 티샷 드라이버. 이 홀은 뭐 평범했었어가지고 음, 그냥 페어웨이 가운데 보고 쳤습니다.
사람 아닌데? 오케이.
세컨 샷 구십 미터 오십사 도 웨지.
왼쪽 조금. 어,
왼쪽 보고 치라 해서 왼쪽을 본다고 봤는데 우측으로 가서 좀 시겁했습니다. 긴거리 버디 펫. 경사가 조금 있었는데 경사는 둘째 치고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짧게 쳤습니다. 파펫. 엥. 저렇게 짧게 치시면 안 돼요. 퍼터는 항상 지나가게 치세요. 십육 번 홀 파쓰리 티샷 피칭 웨지 백이십 미터 정도 됐습니다.
좀 왼쪽?
아일랜드 홀이고요. 딱 핀이 앞핀이어서 물에 빠지기 좋은 위치입니다.
아, 이거 해줬어.
살짝 짧아서 위험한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엣지에 올라갔습니다. 버디 펫.
야, 너무 세게 쳤다. 맞아라. 아우, 씨.
아우, 또 홀 앞에서 휘네요. 파펫. 과연 넣을 수 있을까요? 오케이, 파는 성공합니다. 십칠 번 홀 파포 좌도그렉 내리막 홀이고요. 저기 멀리 우측 보이는 벙커를 보고 티샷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컨 샷 백십 미터 오십 도 웨지.
내가 오늘 그게 조심했으면 내가 안
다 끝나가니까 잘 맞더라고요.
아, 왼쪽.
핀 바로 왼쪽에 위치하며 버디 펫. 한 삼 미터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이 미터 정도. 네, 과감히 버디에 성공하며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마지막 홀 파포 드라이버 티샷. 홀까지 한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샷!
와,
와, one on이다, one on.
어, 니가
야, 이씨, 이글까지 하려고?
아유, on 안 돼요, 여기는. 거리가 삼백이 넘는데, 그.
대박.
저렇게 보면 진짜 잔디가 다 죽어 있어요. 그래도 코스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십 미터 오십팔 도 엣지.
에이.
조금 짧았습니다. 버디 펫. 마지막 홀까지 퍼터가 외면합니다. 파펫. 오케이, nice 파. 또 짧을 뻔했죠. 이렇게 다낭에서 삼 라운드의 골프가 마무리됐고요. 이제 다음부터는 마이크를 차고 제가 공 칠 때 무슨 말을 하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최대한 표현하면서 그렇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에서 만나요. 다들 안녕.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